안녕하세요. 저는 소프라노 오은숙입니다. 옆에 계신 분은 음악회 총 연출을 맡아주셨던 윤철 감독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, 윤철입니다. 이 기회에 우리 오은숙 교수님께서 평소에 즐겨 드시던 또 유학 시절부터 즐겨 드시던 그런 김치 요리 하나 좀 소개를 해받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선생님 어떠실까요?
아, 좋죠. 제가 유학 시절에 김치 비빔국수를 많이 해서 먹었거든요.
네. 굉장히 맛있겠는데요.
그래서 아주 또 손쉽게 할 수 있고 여러 명이 같이 국수 삶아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을 오늘 그거를 한번 여러분들 앞에 선을 보일까 합니다.
네. 네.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. 그러면은 아예 이 기회에 우리 음악을 하시는 분이 요리를 하면 어떤 음식이 나올까? 굉장히 좀 기대가 큽니다.
네.
그럼 어떻게 소개를 좀 해주시면서 한번 좀 요리를 만들어 주시겠어요?
예. 예, 그렇죠. 오늘 준비한 저희 재료부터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겠습니다. 네. 재료는요, 가장 중요한 여기 가락국수, 가는 국수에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다시다와 맛소금, 후추, 참기름, 식용유, 또 저기 깨소금, 간장, 그리고 계란 삶아야 되니까 계란하고 신김치, 김치가 식을수록 좋습니다. 그리고 다진 고기요, 다진 소고기하고 고추, 양파, 마늘, 파 하고 설탕, 이렇게 설탕이 이쪽으로 왔어야 되는데 <laughs> 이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되겠습니다. 먼저 양파와 파와 마늘, 고추, 그리고 김치를 다 잘게 잘게 다집니다. 자, 파 이렇게 다지시고요. 그 다음에 김치도 잘게 잘게, 이렇게 해서 잘게 잘게 이렇게 맛있게 침이 막 나와요. <laughs> 군침이 돕니다. 이렇게 다져 놓으시고요.
음악만 하신 줄 알았더니 선생님 수준급이신데요?
아, 잘하죠? 그리고 고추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뭐 속에 있는 거 좀 빼주시고요. 그래서 예쁘게 빼서 털어주시고, 그다음에 고추도 달게 달게 다져주시고요. 양파도 양파가 좀 다질 때 좀 눈이 좀 시리면요, 이렇게 물에다가 손을 좀 이렇게 씻으시면 좀 덜 눈이 시렵습니다. 마늘도 조금. 다음은요, 프라이팬에 좀 달군 다음에, 프라이팬을 달군 다음에 조금 식용유를 조금 둘러줍니다. 그리고 다진 쇠고기를요, 달달달달 볶습니다. 지금 간장 넣고요. 그 다음에 설탕 조금, 너무 달으면은 질리니까. 그 다음에 참기름도 조금 넣고요. 양념을 해서 고기를 볶으시면서 그 다음에 나중에 후추를 또 간을 합니다. 네, 그 다음은요, 물이 펄펄 끓을 때요, 소면과 계란을 넣고 같이 넣고서는 삶습니다. 이렇게 소면. 굵은 면은 맛이 없어요. 저는 소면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계란하고 물이 펄펄 끓을 때 같이 넣고서 삶습니다.